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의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은혜 나눌 말씀은 전도서 3장 1절로 14절을 본문으로 한 모든 때는 아름답다입니다. 오늘 말씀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사람은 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먼저 경험하는 때가 바로 날 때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경험하는 것이 죽을 때죠. 그렇게 출생과 죽음 사이에 수많은 때를 경험합니다. 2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면 총 14개의 때가 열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에 어찌 14개의 때만 있겠습니까?
지난 한 주간 동안 맞이한 여러 때만 생각해도 아마도 14가지가 훨씬 훌쩍 넘을 것입니다. 잠잘 때가 있고 일어날 때가 있으며 화장을 할 때가 있고 화장을 지울 때가 있죠. 일을 할 때가 있고 쉬어야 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인생은 그야말로 수많은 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도서를 쓴 전도자 솔로몬 왕도 살면서 수많은 때를 경험하였겠죠. 전도자는 자신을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이라고 소개합니다. 때문에 보통 솔로몬 왕이 전도서를 썼다라고 말합니다. 역사상 전무후무 최고의 지혜의 왕이자 상상 초월 전대미문의 부자이면서 전도서를 쓴 솔로몬 왕도 살아오면서 여러 다양한 때를 겪으면서 살아왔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때를 다 경험함으로써 비로소 그가 크게 깨달은 바가 있었던 거죠. 먼저 9절에 보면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일에 수고하는 것은 자신에게 좋은 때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자신에게 손해보는 일을 위해서 수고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고가 별 이익을 가져오지 못하는 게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타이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일일지라도 타이밍이 좋으면 큰 유익이 되지만 반대로 타이밍이 안 좋으면 원치 아니하는 결과나 손해 등 낭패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지금이 좋은 때인가 아닌가를 먼저 신중하게 살핍니다. 그렇게 살피고 따져도 그 타이밍을 잘 맞추지 못해요. 그래서 실패의 때를 만나고 슬퍼하며 우울 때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좋은 타이밍을 만들고자 수고하죠. 하지만 사람 스스로가 타이밍을 만들 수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오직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때를 주관하시는 절대자이시니까요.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노고, 곧 일들을 주셔서 애를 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도 주시지만 내가 원치 않는 것, 즉 노고도 주신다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주권을 드러내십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때를 만들기 위해서 수고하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귀결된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여러분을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그 어느 때인가에는 꼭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기를 절실하게 기도하고 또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때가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때에 어떻게 주님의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를 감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여러분, 하나님은 지으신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14가지 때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그중 두 개의 대조되는 때가 짝을 이루고 있어요. 날 때와 죽을 때, 심을 때와 뽑을 때, 사랑할 때와 미워할 때, 전쟁할 때와 평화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다고 하셨는데 사실 아름답게 느껴지지 않는 때들도 분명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아름다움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아름답지 못한 것을 경험할 때라야만 비로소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어려운 때를 보낼 때라야 이러한 일이 없었던 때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에 빵 한 조각의 소중함을 알게 되죠. 병이 들었을 때에 건강할 때의 감사함을 알게 되죠. 미움의 때에 사랑하며 살 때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가를 알게 되죠. 돈이 없을 때에 돈의 소중함을 더 뼈저리게 알게 되고요. 여러분, 코로나 시절 팬데믹 암흑기를 경험하면서 사람들이 깨달은 것은요, 우리가 팬데믹 전에 가졌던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했었던 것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만나 반갑게 악수하고 껴안으며 인사할 수 있는 것, 서로의 거리를 의식하지 않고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침을 튀기며 이야기하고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등등이 얼마나 아름다운 시간이었는지를 깨닫게 된 겁니다. 이렇게 원치 않는 어려운 상황을 맞을 때에 비로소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아름답지 못한 때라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가뿐하게 아름답게 만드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자신에게 닥친 때들을 경험하면서 깨달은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지으셨고 특별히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모든 때를 아름답다고 말하는 것은 그가 경험한 모든 일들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만 다 이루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왕이긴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때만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때도 아름답다고 고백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때이든지 원하지 않는 때이든지 상관없이 그 시간들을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확고히 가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지만 많은 사람들이 영원이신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을 사모하며 관계에 얽매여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어떠한 일들이 언제 일어날지 제대로 알 수가 없죠. 또한 언제 그 고난이 끝날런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이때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깨닫게 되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때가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 때들을 통하여 영원하신 하나님을 깨닫고 만나게 될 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때를 돌아보면 그 때는 뭐니 뭐니 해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죠. 나를 둘러싼 주변의 상황이 전혀 달라지지 않았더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에 그야말로 온 세상이 눈이 부시도록 아름답게 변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살며 사랑하며 갈등하며 미워하며 외로워하며 절실하게 경험하게 되죠. 하지만 사람의 사랑은 아무리 다짐하고 맹세해도 유통기한이 있어요. 사랑했던 만큼 더 깊고 더 아프게 하는 것이 사람의 사랑이에요. 오직 단 하나 영원한 건 하나님의 사랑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자기 주관적이거나 감정적이지 않습니다. 화내지 않습니다. 미워하지 않습니다. 끝없이 사랑만 합니다. 끝없이 용서만 합니다. 세상 끝날까지도 지켜주고 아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때를 아름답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삶의 최고의 축복이요 성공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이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깨닫고 살아갈 때가 가장 아름다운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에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꼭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신 때의 아름다움을 보지 못할 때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러한 고통의 때를 주셨는데 이 때가 왜 아름다운지를 알지 못하겠습니다. 주님, 이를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사랑하는 주님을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모든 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은혜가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 우리가 맞이하는 일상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말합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알았노라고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좋은 것을 먹고 마시고 수고하지 않고 편하게 사는 것을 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물은 내가 오늘 어떤 좋은 것을 먹고 마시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내가 먹고 마시는 것 자체가 선물인 거예요. 그리고 무엇인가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을 낙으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이런 면으로 볼 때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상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 모두는 매일 먹고 마시며 무엇인가를 위해 수고하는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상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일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나은 인생이 있다고 했습니다. 12절에 보면 전도자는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도다 했습니다. 곧 선을 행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무엇보다 나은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저마다 기쁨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때로 나에게 기쁜 것이 다른 이들에게는 슬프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추구해야 할 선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함으로 얻는 기쁨을 추구하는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더 나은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때는 선을 행함으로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갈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행하는 선을 통해서 혹 어떤 사람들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때를 지나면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움을 깨닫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선을 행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슬픔 가운데 있을 때에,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에 있을 때에, 상심하고 실망 가운데 있을 때에, 전쟁 가운데 두려움과 빈곤 가운데 있을 때에, 홀로 되어 외로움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그러한 이들에게 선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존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사람의 아름다움을 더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은 내 개인적인 차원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때보다 더 나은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상의 선물과 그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도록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 대해서 만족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사탄은 주신 것에 만족하지 않고 없는 것에 불만하면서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품으로 더 가치 있는 삶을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 사탄은 우리 자신이 섬김을 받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인생이다라고 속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도저히 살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때를 통하여 부디 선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어려운 때를 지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 있는 따뜻하고 귀한 선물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이 모든 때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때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때로 삼아야 합니다.
14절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더하거나 덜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나에게 즐거운 일들이면 그때를 더하고 싶어하고, 내가 좋아하지 않는 때를 만나면 그때가 좀 덜어졌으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들이 당신의 하시는 것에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원치 않는 일과 때를 만날 때는 일을 덜지 못해 불행해하며, 좋은 일을 만날 때는 일을 더하지 못해 안달하고 불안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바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만이 영원히 서는 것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닫고 경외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사랑이 많으시나 두려우신 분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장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때도 유익으로 만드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고난을 당할 때에 그 고난에 대해 절박하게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시인은 고난의 때에 그 고난에 초점을 두지 않고요, 그 고난의 때를 주시는 하나님께 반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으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고난의 때를 축복으로 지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이해하기 힘든 말씀을 받았습니다. 곧 자신의 독자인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는 말씀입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명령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즉각 순종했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대면하는 모든 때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대하십시오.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상관없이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경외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시편 33장 18절로 19절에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경이로운 축복과 기적과 은혜의 눈부신 아름다움을 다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만사가 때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때는 개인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 교회, 나라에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한 때를 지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교회에 어떠한 때를 주셨습니까? 그리고 지금 여러분, 울 때입니까? 아니면 웃을 때입니까? 슬퍼할 때입니까? 아니면 춤출 때입니까? 사랑할 때입니까? 아니면 미워할 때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웃고 춤추며 평화할 때만을 주시지 않습니다. 때로 슬퍼서 눈물을 흘리게도 하시고 외로워 몸부림치게도 하시고 분노로 이를 갈 때도 주시기도 합니다. 지독하게 따분하고 좌절하고 우울하고 꿈을 꺾고 고통, 고난, 아픔에 진저리치며 그 어떤 것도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 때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어떤 때를 지나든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면하는 모든 때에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내가 아름답게 여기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주님 안에 머물러만 있다면 그것처럼 아름다운 때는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되어야 합니다. 선을 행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사람이 진정으로 나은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내 선행이 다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영광된 일이 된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누구를 두려워한단 말입니까? 매 순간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의 참 기쁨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많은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며 수고하며 살아가는 이 때가 하나님이 주신 따뜻하고 가슴 벅찬 감동의 선물임을 고백하며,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모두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아름다움을 다 경험하는 눈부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무한사랑, 따뜻한 감동의 아름다운 선물이신 하나님 아버지, 사는 동안 누구나 겪는 삶의 치열한 경쟁과 사랑과 갈등, 미워하고 분노하고 좌절하고 우울하고 육신이 병들어 아프고 마음의 상처로 심장이 먹먹할 때 힘들고 버틸 기력이 없어 원망의 신음소리, 삶의 끄트머리에서 겨우겨우 숨을 붙들고 있을 때 오늘 주님 주신 말씀, 모든 때는 아름답다 하신 생명의 동아줄 내려주신 감사드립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기쁠 때, 슬플 때, 고독할 때, 모든 때에 아름답게 하시는 영생 거듭남의 은총으로 나와 가족과 이웃과 교회와 국가와 민족과 온 세계 온 인류를 빛으로 사랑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으로 구원하여 주시기를, 나를 구원하여 주신 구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